아니, 내가 아까 말했잖아. 우리는 생카를 못 간다고.
이든우 가자. 어때요? 리즈코 입양했어요.
나 배고픈데, 근데.
응. 나도.
나 밥 먹는 데 가서 갈까?
그럴까?
아, 나도 위츠 먹고 싶어.
나 진짜 위치 개싸게 삼. 나 5,000원에 샀어.
레전드.
아무튼 리즈코 입양했고요. 좀 이따 까볼게요. 리즈코 까볼게요. 제가 진짜 갖고 싶다고. 엉덩이 봐. 이거 내 거잖아. 엔초는 이미 있어. 잘 셀카를 찍은 멤버.
어.
원래 컨펌 있는 거지?
응.
아, 좋아. 잘생겼어. 이렇게 나와야 인정입니다.
어? 어? 송석이다. 맞지?
어?
어, 이거 예쁜데?
어? 얘 예쁜데?
칼라 코고랑 나도 갈래.
헐.
나도 갈래. 난 누가 날, 아.
아, 더 살걸.
가서 더 사.
왜,
아, 나 이거 소희랑 바꿔주면 안 돼?
우리 오늘 손이 좀 괜찮다.
이거는 과연?
어?
어?
뭐야?
뭐야? 짜잔.
아, 뭐예요?
어? 나 뭐래?
왜 저 따라가세요?
내가 먼저 집었어.
<laughs> 야, 내가 주는 게 더 색감이 예뻐. 탈락이야, 탈락, 탈락.
어? 어?
리코 오빠 증정수.
어, 너 이렇게 가져왔어?
응.
나 이렇게 안 가져왔는데?
상관없어.
아, 그래?
응. 브랜디 멜빌 갔다 왔거든요. 그리고 지금은 광양. 지금 또리님이 이거 엔시티위시 두 개씩 깐대요.
나 사실 이거 엄청 많이 깠거든? 까볼게요.
네.
오! 료!
료다.
저는 과연? 어, 료!
어! 이거 저 주세요.
어, 료시.
이거 저 주세요. 아, 왜 이렇게 못 가세요?
잘 안 까짐.
<laughs> 료?
어? 료? 어?
네, 료잡이세요?
어? 그니까 뭐냐?
아, 료 저 주세요, 이거.
그치? 존나 예뻐, 료. 마지막. 이것도 료면 진짜 레전드다. 어, 시온.
엥?
에? 어, 잠시만, 이거 있는 것 같은데?
이거 콩콩줄?
아!
이미 있네.
아, 이미 있는 거야.
어때요, 우리의 소금빵? 우리 진짜 너무 추워서 죽을 뻔했어요.
진짜로.
어.
헬로도 찍어주면 안 돼?
개맛있겠네. 이거 뭐야? 아니, 뭐야? <laughs> 내가 님 찍어드릴게요.
됐어요. 찍지 마세요. 어, 나한테 큰 거 줬어. Sweet해.
아, 옳지, 옳지.
그냥 대충 찍어.
아, 잼콘 끝에 숙소감. 저희가 사실 서로 길을 잃었거든요.
짠. 이거 다 얘 때문이야, 얘 때문.
뭔 소리 내가 따라오라고 했을 때 안 따라오면 네 탓이지.
야!
영원히 남 탓만 함.
너 탓이야, 이거. 이유 탓.
뭐라는 거예요? 레전드 호가 발동. 트윈룸 예약했는데 침대를 하나만 주셨어요. 그래서 교체 들어갑니다. 나 힘들어. 씻었습니다.
우리 진짜 라이스 튕겨 너무 화나.
잘한다고 저. 이렇게 해야죠. 개인전은 100% 내가 꼴등이었다. <laughs>
인정.
쉐딩. 콧대가 좀 얇아서
근데 너는 진짜 유튜브 하면 잘할 것 같아. <laughs> 난 칭찬 아니야?
이렇게 만들어서 맞아. 칭찬이에요? 그냥 혼잣말 많다는 악플 아니야?
그런 의미도 있었어. 여러분 얘랑 친구하지 마세요.
상처받았어.
난 진짜 노래 틀고 화장한단 말이야.
노래 대신에 내가 지금
근데 너무 시끄럽고요.
유유 이거 두 개 써줄 거예요. 이거는 유어모브, 이거는 매트 라이브러리인데요. 유명한데 이유가 있어요.
올릴 거니?
네.
그럼 Easy to Dance 올려줘.
그게 뭐야?
아, 왜 이렇게 사는 거야? 바쁜데. 보세요.
그다지 안 이상한데? 쌍꺼풀 있어서 괜찮아 보여, 근데.
그래?
응.
그래.
왜 이렇게 화나지? <laughs>
근데 나도 이름을 바꿀래 이제.
뭘?
또리는 살짝 뭔가 조금.
미안한데 네 영원한 또리야.
야, 거울 내놔, 거울.
응? 저희 이제 찾은 것 같아요. <laughs> 누가 봐도 저거. 가자. 그래도 사람이네, 모습이.
아, 무서운 사람이지.
지금 이분 발목이 정상이 아니에요.
아, 네, 존나 아파요.
저희가 오늘 갈 곳은 여기. 카리나한테 먼저 들어가야 한다고 한다?
그냥.
이거를 열립니다. 이러고 들어가세요. 내려가요.
어디까지 올릴게
<laughs> 천천히 가세요. 복도불도 켤게요. 그거 아닌가? 네. 여기는 주방, 조명, 주방, 환풍기 이렇게 있고요. 이렇게 여기가 메인 룸입니다.
우와, 근데 좀 좋다. 난방돼?
네.
춥거든?
여기 잘 불러, 나. 그리고 여기 방음룸이라 했는데. 일단 카리나 올 때까지 좀 기다리자.
그러니까 네가 부르면 한 달 기다렸냐?
저희 볼까요, 그러면?
와, 나 진짜 공기 몇 년 만에 하는 거냐.
이거 맞지? 이게 뭐야?
존나 많아, 이 훈이.
안녕.
아니, 난 경선이가 제일 못하는 거 같다.
아니?
이거 그냥 그대로 밀자.
아니.
너 혼자?
내가 먼저 할게.
먼저 완전 아니야? 해봐. 야, 2단계 했지.
해봐.
닥쳐!
우리가 잘 나와?
야!
어, 나와 나와.
나오네.
너네 나 혼동시키지 마.
야, 건들 하나 잘 봐, 건들.
근데 기억 못하면 1단계부터.
어.
나지?
야, 침이면.
응.
야, 그러면은 난 몇 번째야? 아, 2년이! <laughs> 아, 이렇게 토할 것 같지?
긴장해서. 응, 못하지. 오.
귀여워.
그럼 5년지. 너네 5년이다. 너네가 알아서 세. 들어와. 어이?
야, 이거 방해야!
방해 금.
아, 이게 잠깐 이게.
와, 1단계인데 그렇게 던진다고?
그니까.
<laughs>
됐네. 건드린다.
개 못해.
존나 못해.
비켜 비켜.
와.
난 저 5개가 안 돼.
오케이, 5년.
5년, 오케이, 따라잡았고요.
5년.
아, 오랜만에 하니까.
경선이 아직도 1단계야. <laughs> 근데 뭐라 할 게 안 되는 2단계야. 나 2단계야. <laughs> 이걸 잡는다고?
왜 저걸 안 돼, 안 된다, 이거.
아, 절대 못하지.
오!
오!
약간 쓸개도 강한 여자네.
어.
야.
유.
얘 왜 이렇게 능청능청?
밸런스가 좀 잘 맞게 팀이 된 것 같긴 해.
그니까.
<laughs>
약간 내 경건이는 좀 싫어.
그걸 몰라.
여기 주워.
뭔데? 아, 열받네.
아, 뭐 시키지? 아, 제발 겹치지 말자.
몰라도.
맛있게 좀 먹고 싶으니까.
근데 안 먹는 거 있는 사람.
아, 아니, 나 다 먹어.
나 족발.
족발.
약간 뼈 씹히는 거. 그 닭발 제외.
뼈 씹히는 거?
야, 그러면은 시킨 다음에 여기에다가 뭐 시켰는지 이렇게 보여줄래?
흔한. 응. 아, 그래, 몰래 보여주자.
왜? 아, 뭔지는.
네.
아, 맞아. 얘들아, 해산물 같은 거 시키지 마. 해산물.
근데 김밥 이지랄인 거 시키지 마라. <laughs> 저는 이거 시켰습니다. 이거.
야, 수저 포크.
저는 이거 시켰어요.
저는 이거 시켰습니다.
이거 시켰습니다.
자,
자, 일단 뭐 퍼스널 컬러 얘기해주세요. 뭔지.
저는 여름 뮤트고요.
네, 여름 뮤트.
네, 저는 여름 뮤트고요. 이번에 다 새로 사버려가지고 제가 평소에 잘 썼던 애들만 추려왔어요.
네.
난 알죠, 알죠.
이건 누구나 다 알죠? 세트 기획할 때 산 거고요.
어, 나도인데. 좀 옛날에 샀지. 어, 나도.
딱 봐도 이거 케이스가 옛날인데?
이게 진짜 양이 많아가지고 아직도 잘 쓰고 있거든요.
응.
나 저 트위저 집에 있어.
블랙이에요.
그리고 국민템.
그리고 이건 진짜 그래. 근데 저는 이거 그거 아니에요.
그래, 나도 점퍼.
11호예요, 이거. 1호는 너무 약간 주황색이야.
그래?
그럼 발색해주세요. 발색.
이렇게 아예 이렇게 흰색으로 발색되거든요. 그 다음에 진짜 맨날 쓰는 거 3개거든요.
네.
무지개 맨션, 아이씨 어쩌고 저쩌고 7!
네. 보여주세요.
7입니다. 7.
7.
그 다음에 이것도 약간 저런 느낌으로 올라가는 건데 되게 찐득하고 얘는 이렇게.
응. 응.
찐득,
이거는 롬앤 거.
진짜 내가 절대 못 쓰는 색이다.
이것도 롬앤. 저 롬앤 사랑녀.
근데 사진은 아닐 것 같아요.
왜요?
그래요.
이건 진짜 여름 뮤트 추천템이고
네.
아, 네.
이렇게 오드 그레이프거든요.
네.
와, 내가 바르면 저 마녀 색템.
<laughs>
그니까.
입술 마녀 색템.
이게 나중에는 약간 롬앤은 조금 웜하게 올라와요.
네.
이거 탁기도 너무 돌고 약간 흰기도 도는데 이거 좀 있으면 발색이 좀 다르게 되거든요.
네.
그래서 얘 올리고 그 다음에 얘 올리고 그 다음에 얘 올리면 good입니다. 이렇게 저의 자주 쓰고 잘 산 템입니다.
이거밖에 없나요? 네, 끝. 됐어요. 다음.
나 전혀 영양가 없었어.
<laughs> 네, 전혀 영향 없고.
쿨톤입니다.
무슨 쿨톤이에요?
뭐 무슨 꿀템이야?
그건 몰라요.
그렇다고 합니다.
오케이.
자, 에스쁘아.
에스쁘아. 네.
근데 이거 아마 리뉴얼 됐을걸? 커버력은 그냥 중하?
오, 괜찮네.
중하 정도? 아, 이거.
아, 나도 이거 있어.
이거 진짜 좋아.
네.
이거 진짜 좋은데 맛이 조금 별로야.
아, 그럼 나는 이거 너무, 너무 약간 플럼퍼 효과 있어가지고.
약간 화하던데 약간 좀.
이거 진짜 좋거든요?
바닐라코. 나도 이거 있어.
이제
나도 있어.
이거 그냥 내 거
개 좋아, 진짜. 꾸랭두.
꼬랭두.
내 한 김에 해라.
좀 더러운데? 그래?
그래, 얘 나 하자.
어떠냐면요.
그래.
응.
시험 반시.
와, 야, 근데
<laughs>
와.
색깔이 어떻게 이래? 어떻게 이런 걸 발라?
아니, 이거
아니 근데 이렇게 돼.
응.
그냥 약간 뉴트럴한 그런 색깔 아닌가?
응.
어디 거게요?
몰라요?
몰라요.
다이소 거 맞아.
아, 진짜?
급해서 샀는데
응.
깨겐?
꽤나 괜찮아.
깨겐? 무슨 색인가요, 그건?
바이.
이거 몰라?
코랄 같은데, 코랄?
근데 바탕 깔기.
응.
바탕 깔기.
아, 예.
입니다.
어, 나도 그거 쓰는데.
나도 이거 쓰는, 나 이거 써.
그래, 모두가
안 가져왔어.
맞아.
이거를 모두가
나도 안 갖고 왔어.
근데 이거
보여줘.
근데 진짜 많이 쓰긴 했다.
무슨 색깔 무슨?
나 이거밖에 안 써, 진짜.
오.
나는 약간 완전 완전 뭐래?
님 약간 마녀 같은 거 바르시네요. 마녀 같은 거. <laughs> 저는 코달보. 오케이.
코잘봄. 아, 진짜? 나 완전 핑잘봄인데.
근데 난 살짝 뉴트럴 많이 발라.
응. 아, 그래?
근데 이거 <laughs> 이게 뭐냐 하면은
이건 뭐예요?
아, 이거 알아.
이걸
이게 뭐야?
그거.
아!
바르면은 얼굴에 땀이랑 이제 아 근데 진짜 좋아서 이게
응. 이거 여름에 바르면 하는 거 아니야?
근데 이거 하면 진짜 땀 안 나.
여름에 하면 땀도 안 나고 그 기름도 안 나고 개 뽀송뽀송해.
아, 진짜?
뭔데?
필리밀리 퍼프.
아, 나 이거 통 정보 주세요. 통 정보.
이거 그냥 다이소에서 퍼프 산 통인데?
아.
난 이거 요즘에 이거 쓰거든.
어!
컬러그램 거 아니야?
맞아.
컬러가. 아, 이쁜데?
괜찮지 않니? 이쁘지?
응. 근데 난 이런 거 못 발라.
왜?
나도.
너무 입술 갈라져가지고. 갖고 왔어.
근데 이게 내가 그걸 샀거든?
응.
이거 냄새 좋은데 사실 향수는 좀 쿠션.
응. 이거 뭐야? 쿠션이야? 왜 이렇게 생겼냐? 도넛같이 생겼어. <laughs> 아, 주주브 유명하지.
주주브. 주주브.
어, 나 배달 시작했대.
나도 시작했다 왔다. 야, 근데 완전 코랄이다, 너는.
그니까. <coughs> 코잘범 인정합니다.
진짜 코잘봄이네.
나옵니다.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아, 뭔가 겹친 것 같아. <laughs> 하나, 둘, 셋. 아, 똑같아! 아, 로제야? 아, 난 그냥이야. 아, 다행이다, 다행이다. 아니, 어쩐지 뭐가 겹칠 것 같았어. 아니, 난 이거 아무도 안 시킬까봐. 일단 베이스. 일단 요거랑 요거. 요거.
그게 뭐죠?
이거는 일단, 진짜 안 떠, 화장 이거 하면. 이거 바르고 하면.
얘는 곧 도착한대.
그리고 이거 진짜 개기름 올라오는데 바르고 화장하잖아? 그럼 덜 올라와.
어, 약간 나.
근데 이거 약간 톤업돼. 아, 머리카락.
아, 되게 묽네?
물고. 약간 이래. 그리고 이거는 그 화장 수정할 때 이거 그냥 아예 지우고 하는 게 훨씬. 그래서 아무튼 이걸로 지우면 잘 됩니다. 일단 얘는 이것만 써, 이거. 얘랑, 그리고 얘는 얘. 아, 근데 나는 얘가 더 좋은 것 같아. 아, 퍼프가 일단 쓰레기거든요, 이게. 어바웃 허니.
아, 맞아.
그리고 이거.
그러면
섹스어필이랑 피치칩. 이거 진짜 봄웜들이 없으면 안 되는 거거든요. 아, 이건 그냥 일본에서 그냥 보이는 거 산 거거든? 근데 이거 나쁘지 않은 것 같아. 근데 약간 펄이 있어가지고.
어.
아, 그래 진짜 추천하고 싶은 거 이거 속눈썹 풀. 제가 이거 딴 거 써봤거든요? 근데 딴 거 쓰다가 얘 쓰잖아? 진짜 달라.
근데 여기서 붙이는 애가 너밖에 없긴 해.
바로부터 바로. 아, 그래?
너 걸래?
이거 쿠팡에 근데 너무 비싸. 10,000원이야 이거 하나. 이거 깜빡 속눈썹이거든요? 12mm. 근데 이거 진짜 좋아. 이거 쓰면 딴 거 못 쓰겠어 진짜. 근데 무조건 이거 쓰세요.
그렇다고 합니다.
이거 쓰세요. 이거 애교살. 이거 진짜 개초 좋아 이거.
뭐가 얘 많네?
3호 진짜. 이름이 진짜야.
아닌데, 이거?
약간 웜하게 말했어.
아, 8호 Scented Bouquet.
어, 근데 핑크 핑크.
어, 나는 17호.
Scented Bouquet. 약간 이런 색이야.
와, 완전 내 거 아니에요. 와.
완전 이런 색. 일본에서 산 건데 이거 진짜 좋아.
저도 그거 집에 있어요.
이거 색깔 이쁘지?
그 피치?
어, 약간 토끼 혓바닥 색깔. 이거 단종됐어 이거.
뭔데?
이거 페리페라 원고리즘인가?
페리페라?
근데 이거 진짜 예쁘거든요?
아.
예쁘지?
어, 이쁘긴 하다.
그치? 이거는 입냄새 제거템 올리브영의 팜. 뭐 이 정도? 응, 끝.
뭔가 난 안 겹칠 것 같아.
나 피자 시킬까 생각했는데.
피자 시키지?
아, 그니까 난 누가 피자를 좀 시켜줬으면 했어. 오늘따라 피자가 좀 땡기더라고.
야, 근데 나도 친구 만나야 했어. 옷 받아야 돼서.
오빠?
오빠 옷 받아야 돼서.
아, 오해할 뻔.
얘네 뒷머리 기르잖아 지금.
아, 하지 마 그런 거.
은석이가 방치되고 있다 그러더니.
근데 내가 봤을 때 다음 컨셉이야 이거.
약간 그런 느낌이라 하지 않았어? 락스타 약간 이런 거?
아, 안 좋아해 그런 거.
나 약간 러브 129 약간 이런 게 좋아.
어, 인정 인정.
잼니 해줘야 되는데 잼니.
나는
<laughs> 이거 꺼지면 안 되나?
어, 맞아. <laughs> 어떤 아니 가사 읽는 거를 너와 뭐 야 아이돌이야 아이돌 아이돌 할게. 아, 고막 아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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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라이트. 거기 맞아 주바도 해니까 진짜 미쳤다. 와, 와 찢었다. 나라도 받아줄래 너를 위해서 눈만을 위해서.
찬열 잘생기긴 했어.
내 취향은 근데 세훈이긴 해.
내 취향은 첸이야.
어? 첸? 엑소랑 방탄이랑 싸우던 시절.
나 워너원이었는데.
나도 워너원이었어.
경선아 잘 먹을게.
잘 먹을게.
이게 진짜 초딩 맛이야.
이거 왜 먹냐?
이게 레전드.
<laughs>
난 이게 전정은 노래인지 나중에 알았어.
헐.
갑자기 이거 릴스 누가 써갖고 왔어.
아니 걔는 동글동글한 게 귀여워. 바가지 머리. 응, 귀여워. 라이브 소리. 멋있지?
어. 나 그냥 잘생김 좋아해.
난 태양이가 좋아.
나는 진짜 저렇게.
아, 나 근데 진짜 나 이때 최애 바뀜. 이때 톡섹시 때. 아, 소원성이 미쳤다고 톡섹시는!
다시 다시.
아, 이거 저거 너무 좋아.
그냥 이 옷이 다 그냥 개고트야.
맞아, 좋아. 이거 막 이렇게 하는 거. 이렇게.
Let's get it! 아, 나 이 파트 좋아했는데, 근데.
그러니까 얘 춤을 잘 추잖아.
너무 말랐어.
아니, 근데 이때 너무 좋아. 야, 너무 좋아. 미친 것 같아. 야, 보지 말자. 그냥 나 못 보겠어. 아! 나 못 봐, 못 봐.
얘 돌차했잖아. 어, 이거까지 올렸어?
응, 이거 잠깐 나와.
아니, 고기 먹었잖아.
아니. 명면 먹었어. 얘가 석탄 만들었잖아. 아, 나 그때 PC방 갔지. 그래. 아, 맞아.
이게 진짜 이 몰라 이제.
안녕.
조심해라.
다 죽는 거 아니야?
방에 존나 들어요. 집사 아이돌.
아니 가자 하니까 계속 서성거리면서 한 바퀴만 더 돌면 안 돼? 여기 들어가니까 안녕 시온아 안녕 막 이러는 거야.
시온아
안녕.
야, 너도 한때 이럴 때 있었잖아.
아닌데?
열받냐?
아, 여기 아니다.